자, 어느 회사에서 생산하는 과자 한 개의 무게는 평균이 40이고 표준 편차가 4g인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합니다. 이 회사에서 이미 추출한 과자 16개를 한 세트로 포장해서 판매를 하는데요. 이 회사의 과자 한 세트를 구입하였을 때 그 무게가 608 이상일 확률을 물어봤죠, 지금. 그러니까 16개가 한 세트고 그 전체 무게가 608이라는 것은 608을 16으로 한번 나눠볼게요. 이렇게. 그러면은 여기는 3, 6, 18이니까 48 이렇게 될 거고, 그쵸? 그 다음에 여기 2가 되고 100, 128 이렇게 되니까 여기다 다시 8을 곱하면 되겠죠. 이렇게. 그러니까 전체 무게의 평균은 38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X바가 표본 평균인데 16개에 대한 표본의 평균인데 그게 뭐 이상? 38 이상이 될 확률, 요렇게 바꾸시면 돼요. 그죠? 무게의 총합을 요 표본의 개수 n으로, 즉 16으로 나누셨을 때 그게 표본 평균이 되니까요. 자, 그럼 다시 보면 모집단이 한 개의 무게를 x로 잡으면 정규분포죠. 40이고 표준편차 이렇게 됩니다. 근데 이 상황에서 표본의 크기가 16짜리를 뽑았죠. 그럼 표본 평균 x바도 정규분포를 따르고요. 모평균이랑 이게 같고, 그 다음에 16으로 나누시면 1제곱 이렇게 됩니다. 그때 요걸 구하라는 거죠. 네, 그래서 x바 다시 한번 그려보시면은 이렇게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40, 38은 여기 있습니다. 그쵸? 38. 그래서 이 부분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. 이거를 지금 구하라는 겁니다. 자, 표준화 들어가 볼까요? 시그마 분의 x바 마이너스 40이 됩니다. 그래서 표준 정규분포 곡선을 다시 한번 그려보시면은 여기가 0이 될 거고요. 요 38에 매칭이 되는 걸 찾으면은 1분의 마이너스 2가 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요 부분 면적을 계산하시면 돼요. 여기는 어차피 절반이니까 0.5로 하시면 되고요. 마이너스에서 0은 4772 요걸로 계산하시면 되겠죠. 0.4772 두 개를 더하니까 0.9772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답은 4번 이렇게 되겠네요. 됐죠?